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승현 과장입니다. 오늘 저는 강서구 내발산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두 개 동 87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일반 분양 물량은 10세대 정도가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구조는 59부터 74까지 다양한 평형대가 있고요. 요즘 59 사이즈가 신축 아파트에 많이 없다 보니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는 현장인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현장은 69 타입이 되겠고요. 59 사이즈는 6억 초반부터 지금 보실 사이즈는 7억 초반까지 다양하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데는 1층인데요. 1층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사생활 침해가 안 되게 뒤쪽에 화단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드러날 수 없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주변 입지로는 우장산역이 350m이기 때문에 도보 5분 이내 가능하고요. 대형 상권과 강서구에서 가장 좋은 학군을 갖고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하주차장도 완비되어 있으니까요. 오늘 한번 집 내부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전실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실 오른편에 보시면은 키 큰 장으로 신발장 3칸 수납 가능하고요. 거울 수납장까지 있기 때문에 나가시기 전에 옷 매무새 가다듬고 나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바닥은 이제 하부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으시는 신발 이렇게 보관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안쪽으로 살짝 들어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일괄소등 스위치랑 가스 차단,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까지 부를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다 준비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중문은 없지만 내부 발코니 확장 등은 다 무료로 시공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볼게요. 요 뒤쪽으로는 말씀드렸다시피 사람이 들어올 수 없는 화단이 있기 때문에 뭐 프라이버시나 이런 것들 굉장히 잘 지켜질 것 같고, 여기 1층만 있는 건 아니고 위층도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폭 같은 경우에는 약 3.6m 정도 나오고요. 시스템 에어컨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원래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마다 넣게 되면 옵션 비용이 추가로 발생하는데, 여기는 발코니 확장 및 시스템 에어컨, 거실 한 대, 방 3대, 총 4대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TV 자리 같은 경우에는 와이드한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요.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는 현재 4인 소파가 넓은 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옆에 공간이 남기 때문에 충분히 안마의자 같은 것들 설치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방으로 한번 와봤는데요. 이쪽에 지금 식탁 자리가 되겠습니다. 위에 식탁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여기다가 4인 식탁 같은 거 놓으시면 충분히 식사 가능하실 것 같고, 살짝 뒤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디귿자형 주방 구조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냉장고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꾸며져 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요거는 기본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요 세대만 드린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다가 김치 냉장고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조리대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게 되어 있고 안에 220V 들어오기 때문에 소형 가전 같은 거 올려놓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현재는 이렇게 뚫려 있는데요. 여기도 이제 인덕션 하이라이트 3구 하이브리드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밑에는 오븐도 당연히 옵션 제공되고요. 하부장과 상부장 빼곡하게 들어가 있고 하부장은 약간 어두운색 컬러로 매치를 해놨기 때문에 안정감 있어 보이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옆쪽으로는 주방 베란다가 있는데 거기 한번 가볼게요. 네, 주방 옆 베란다로 나와봤는데요. 여기 크기가 굉장히 커요. 지금 목소리가 울릴 정도로 크다고 보시면 되고, 수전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기 때문에 워시테어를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뭐 세탁기 건조기 별도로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따로 두신다면 이런 식으로 수납장 이렇게 내려서 세제 같은 것도 올려놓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장 같은 거 짜서 놓으신다면은 잔짐들 보관하기에도 충분해 보이는 그런 베란다 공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서브 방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안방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있기 때문에 모든 방에 사람들 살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방 크기는 12자 정도 나오는 3.6m, 3.3m 되는 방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더블 사이즈 침대가 설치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 옆에 이런 정도의 공간이 남기 때문에 대략적인 방 크기 가늠이 되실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넓은 옷장은 아니지만 내가 자주 입는 옷들을 여기다 보관하시거나 아니시면은 요거를 빼고 그다음 스타일러 같은 거 놓으셔도 굉장히 좋을 법한 그런 작은 팬트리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 옆에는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요. 네, 베란다 공간 자체도 굉장히 널찍하고 잔짐 보관하기 굉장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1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1층 같은 경우는 밖에 층, 지층과 맞닿아 있는 부분이 아니고 반층 정도 올라와 있기 때문에 밖에 돌아다니는 사람들과 눈 마주칠 염려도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서 이런 식으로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그 다음에 거울 수납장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젠다이 선반 포인트 줘서 굉장히 이쁜 그런 부부 욕실이 되겠습니다. 네, 안방 옆에 위치한 서브방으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여기는 방 크기가 3.3m, 2.4m 정도 나오는 적당한 크기의 방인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녀분 침대 하나 놓으시고 옆에 충분히 공간이 남기 때문에 옷장 같은 거랑 그 다음에 책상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여집니다. 안방과 가깝기 때문에 옷방으로 꾸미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세 번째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지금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여기 문 같은 경우에는 모든 문이 이렇게 손끼임 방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어린 자녀분들이 이렇게 넣더라도 뭐 다칠 염려가 없는 그런 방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방에는 이런 식으로 붙박이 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요거까지 무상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고, 여기 방 크기는 방금 보셨던 방보다는 살짝 작지만 그래도 어린 자녀분들이 쓰기에는 충분한 방인 것 같습니다. 제 뒤쪽으로는 대피 공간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도 잔짐 보관하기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청소나 그다음에 화초 같은 거 키우기 쉽게 스프레이 건도 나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작은 방 앞에 위치한 팬트리 공간인데요. 팬트리 공간 자체도 굉장히 넓게 나왔기 때문에 그릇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청소기 이런 것들 보관하기 충분해 보이는 그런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에 한번 와봤는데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아까는 샤워 부스가 있었지만 이렇게 욕실이 설치된 모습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크기는 부부 욕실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큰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거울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 마무리돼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강서구 내발산동에 위치한 우장산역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 봤는데요. 여기는 현재 87세대 중 대부분 물량이 판매가 완료가 됐고 일반 분양으로 10세대 정도만 나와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거나 보실 분들은 보시기 하루 전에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제 금액대 자체도 6억 초반대, 그 다음 7억 초반대 이렇게 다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생각하시는 금액대에 말씀해 주시면은 거기에 들어가는 사이즈 제가 별도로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